아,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요.
Yeah, I like it.
사과 따러 오니까 정말 막간에 왔지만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빠가 어디 있을까? 제이야?
Yeah.
여기 동물이 있어. 돼지가 있네. 가서 볼까? 헉, 돼지가 있어. It's a pig. 돼지도 있고, 돼지 있는지 몰랐네.
But you can have something to eat.
저기 클레어, 저기 양도 있어.
Hmm?
양도 있어. 저기 lamb인가? I don't know.
I don't care. He's eating.
Sheep이다, sheep, sheep.
What?
Hello.
Deer, that?
Oh my goodness, look at your silly nose. It's so silly.
It's lovely.
배고픈가 봐.
Let's go see sheep, Mama.
Sheep is over there. Look at that.
Go see.
I see. Sheep is over there. Claire, look at that. 저기 sheep 있네.
Very scared.
Oh, she's scared?
Yeah. But he scared the shark in there.
I see.
Animal. Let's go see.
Let's go see. 왜 세리, 데리야 어디 있는지 찾아보자. 아빠 여기 있다. There is.
Appa!
Oh yeah. Let's go.
He's and the pig and sheep!
Yeah.
Appa, Appa!
네, 저희 오늘 사과 따러 왔어요. 지금 금요일인데 6시까지 연다고 그러는데 시간 정말 막 자동차 달려서 <laughs> 빨리 와서 30분 만에 지금 따고 있어요, 사과.
Look at red one.
오늘은 허니 크리스피랑 갈라, 이제 맛있는 사과죠. 캐나다에서. 그리고 Sweet 16인데 사과가 정말 좀 약간 근데 여기
Let's go to Sweet 16.
사과가 약간 유기농이에요. 그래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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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유기농인데 이제 가, 가.
These aren't washed, so you can't eat them.
유기농인데 저기 농약을 안 쓰고 화산재로 하는 사과예요. 그래서 사과가 되게 맛있어요. 이리 보세요. 사과 보여드릴게요. 뜨거워. 왜? 사과가. 애플 줄게. 애플 따. 애플 따, 제이야. 자, 제이야, 애플 따자. 근데 아우, 사과 하나 따면은 여러 개가 동시에 떨어지니까 안 좋네. 천천히 따려 해도 살짝 따야 돼, 살짝. 안 그러면 사과가 다 떨어져요. 가자.
사과가 엄청 아이고요. 도중에 go this way. Okay, let me see. Come this way. Come, Claire. Oh, sorry. Okay, hi. 아, 도중에 사과가 이제 이거 하나를 pick하면 여러 개 떨어진다고 그래서 아, 아니, 도중에 이제 사과를 let me see.
No.
사과를 준 이제 스텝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사과 주워서 뭐 하냐 하니까 그걸로 애플파이 만든대요. 여긴 정말 사과가 아주 주렁주렁 나무에 주렁주렁 주렁주렁 열렸어요. 사과가. 아, 저 위에 언덕에 집이 있고요.
Mom.
네, 가보자.
Mommy and Appa, let's go find it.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Sweet 16. 아빠 저기 있다. 가보자. 아, 오늘 꼭 사과로 애플파이를 저녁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사과.
I got my apple.
응, 가자.
Who's got me?
그래서 집에 가서 한번 맛있는 애플파이 만드는 레시피를 찾아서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밀가루도 있고 버터도 많아서 오늘 만들어 볼게요.
Wow, Mama.
밟으면 안 되지. 놔두세요. 와, 사과가 정말 사과나무에 사과 엄청 많이 열렸네. 사과나무 보고만 있어도 배부른 것 같아요. 이렇게 키우려면 얼마나 힘들까. 정말 농부들 기계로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사과 하나 키우려면. 올해는 저희가 picking을 cherry picking도 못 가서 이게 마지막 picking이 될 것 같은데.
Ow. Ow.
Now you want faster. Amma, come on.
하늘이 정말 구름 한 점 없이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집에 있기가 아름다운 날. <laughs> 와, 사과 좀 보세요. 진짜 맛있는 사과는 저 위에 있어서 딸 수가 없어. 너무 안쪽에 있어서
Dude, we found a really good one!
아우, 이게, 자, 됐어, let's go.
But not as good as the one I found per.
이게, Let's go.
Play. Oh, red! Those are my own rabbit.
사과 따기 어려워. 자, 가자.
My baby apple. Hey, hey, hey. You know that you want this one instead? Red. What? How is this? I like the red apples.
가자, let's go.
Red. Grab it. Grab it.
이제 저 시간 다 돼서 이제 가는 길이에요. 저 백 하나가 45불, 45불짜리예요. 안 그러면은 개인 개인 하나 하려면 저기 20파운드, 15불짜리 4개를 들어야 되는데 저희는 저 45불짜리 하나 산다고 했어요.
What? What?
자, 가자. <laughs>